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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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트
헉? 아이고, 애기도 있네.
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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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트.
귀여운 게 어머나 어머나. 뭐하니? 시야 공 빼서 가야지.
그렇지. 어우, 패스 좋다. 아,
저기 키크로가 저기잖아.
아, 봤어.
응, 아까 이거 달리기 하기 전에 나 몸 풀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슈팅이야! 너무 길었잖아.
아, 더 가까이 가야 돼.
그러니까 너무 길었다고.
아, 슈팅 하지 마.
패스가 안 되는구나. 귀여워. 붕붕. 이거 저기 보고 있는 거야, 시야?
어.
왜? 왜 이렇게
시야, 공 뺏어.
올라가야지.
끝까지 들어가, 끝까지. 끝, 아니야.
그때도 항상 저기서 차더라고.
야, 배성이 이렇게 하자고. 봐봐. 내가 키퍼야 이번에? 이렇게 나는 이렇게 되잖아.
시우야, 드리블해서 들어가.
시야 가야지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가야지 너가.
시우야, 네가 뺏어야지.
너무 위험한 속도다 그런데.
First ball, first ball.
우리 우리 퍼스트 퍼스트 퍼스트! 퍼스트!
라인 안에만 가도 난리 났네.
퍼스트! 야, 임마! 퍼스트!
야, 이 말하니.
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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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임마! 퍼스트! 퍼스트! 물개! 머리!
말했지, 우르르 공이 제일 뺏기 힘들다고. 이 경기.
코, 코너인가?
아니야. 아, 이게 팔 대 팔은 한다 하면은 느는데 여기는 우르르 우르르 우르르잖아.
그러니까 제가 조금만 더 치고 들어가면 쉽게 넣는데.
항상 지자리를 지켜서 그래. 거기 하일이가 있으니까.
아,
아이, 사람아! 아유, 사람 못생겼어!
차준다. 어우, 멋있어. 어우. 슛! 아, 아.
야, 근데! 야! 패스 플레이로 가.
어, 앉을 데가 없네, 여기 왜.
퍼스트! 퍼스트! 패스로 하다가 이준이가 출진 다 했으니까 너가 마지막에 너가 만약에 실수면 아, 나 너무 뺏길까봐.
자, 뺏어야지, 뺏어야지.
야, 임마! 나 그냥 뺏는 거 하면 안 돼? 그럼 너가 너랑 얘랑 뺏고 우리 둘이 패스 플레이. 야, 그럼 우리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뺏는 거 하고 싶어 아니면 너 둘 다 해도 돼. 야, 임마! 패스!
슛 뛰어, 슛 뛰어! 아. 그렇지. 어딨어?
빨리 차!
이렇게 앞에.
막아 임마! 야 임마!
막아! 막아 임마!
뛰어, 뛰어, 뛰어. 끝까지. 끝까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빵이야!
아니, 아니야. 그거 키, 제 킥 아니야.
옐로카드 아, 어떻게 옐로카드로 가버려!
뿌리는 그 뿌리는 게 아니라서 안 돼.
오, 아.
예! 예! 우예! 우예! 연유.
어.
예!
잡아 넣고.
그렇지.
야, 사이드로.
똥보스! 똥보스! 야, 더러운 얘기하지 마. 오예! 잘한다!
애들 지금 가볍게 뛴다고.
퍼센트! 잘한다! 퍼센트! 잘한다! 퍼센트!
내켰다. 됐다.
네! 우유 빛깔 바나나! 야, 야, 그래, 우리가 여자야. 야, 우리가
반대로 돌아라.
오른쪽으로 가, 그냥.
왼쪽으로만 도냐.
나 싸버려!
여기 한 번만 오른쪽으로 돌아라, 제발.
그렇지. 아, 아, 일어나. 괜찮아?
원래 아니야. 카푸치노 벨리니 치노 아카치노. 주전자.
야, 그렇게 킥 안 날려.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이나지 마련이니.
야, 잘했다. 야.
잡아 넣어.
코너킥이다. 왜 절로 가 있어 또 쟤는.
보세요.
오자, 앞으로 가, 앞으로.
우지야, 손 들어줘, 손! 손 들고 받아, 공 받아. 아니, 아니.
하고 따봉을 눌러서 방귀로 냅니다.
더 들어가, 더. 아.
이거 무서운데? 야, 우리 벌레 탔다. 어! 막아!
슈, 공에 붙어, 공에 붙어.
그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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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그렇지, 왔다. 시야 계속 들어가, 들어가. 안 돼, 아. 아, 참. 그렇지. 어, 쟤 진짜 힘들겠다. 그렇지, 그렇지.